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에 대한 IOC 조정위원회가 오늘을 끝으로 사흘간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조정위원회는 올림픽 성공 개최를 확신했는데요. 대회 열기 확산을 위한 노력은 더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회 개최 1년을 앞두고 열린 제3차 조정위원회 결과를 발표하는 자리. 지난 사흘간 대회 경기장과 선수촌을 둘러본 IOC 조정위원들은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확신했습니다.
Since our last COCOM meeting, May last year, the organizing committee has been able to make significant progress involving the youth and celebrated some key milestones.
조정위원들은 마스코트 뭉초와 대회 구호, 주제가 등에 대해서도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다만 전반적인 호평이 이어진 가운데 대회 홍보에 노력이 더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But raise the awareness, make sure that all the youngsters in Korea want to be here with their parents, and guess what? The world will follow. So that's the mission now, all together.
한때 후보 추천까지 이루어진 대회 조직위원장은 후보 재검토 절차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종오 이상화 공동위원장 체제도 검토 중으로 확인됐는데 최종 확정 단계는 아닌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공동위원장 선임 등 그건 하나의 이제 옵션이 될 거고요. 그래서 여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과 일본, 중국 스포츠 장관은 오늘 화상회의를 열고 2024 청소년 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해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내년 1월 19일 개막을 앞두고 대회 준비가 무르익는 가운데 대회 조직위가 남은 과제를 어떻게 풀어낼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